여러분들은 투자를 어떻게 하고 계시나요? 우리들의 주식 격언 중에 투자 대상과 사랑에 빠지지 말라 라는 격언이 있습니다. 또 그것과 반대되는 격언 중에 투자 대상과 사랑에 빠져라, 투자 대상과 결혼해라 라는 격언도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투자 대상과 사랑에 빠지지 말라 라는 격언을 더 선호하시는 것 같아요. 투자자들은 자신이 투자하는 투자 대상에 아무 감정이 없다고 주장하는 것을 선호하는데요. 그것이 더 이성적으로 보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저는 투자 대상과 사랑에 빠지라고 말을 하는데요. 투자 대상에 아무런 감정이 없다면 주가가 내 마음처럼 흘러가지 않을 때 너무나도 쉽게 그 주식을 내다 팔기 때문입니다. 겉으로 봤을 때 그렇게 하는 것이 더욱 냉철하고 이성적으로 보이지만 사실은 이런 성향은 매우 불리하게 적용됩니다. 반면 사랑하는 기업에 투자를 한다면 불완전해 보일 수는 있지만 오히려 우위에 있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랑하는 기업에 투자를 했다면 꾸준히 그 전략을 이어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주가가 떨어질 때 손절을 치고 떠나거나 아니면 사랑하는 주식을 계속 매수 혹은 보유를 하거나, 이 두 전략은 시간이 지날수록 수익률을 볼 확률이 달라지는데요. 역사적으로 데이 트레이딩은 오십 대 오십, 일 년으로 보면 육십팔 퍼센트, 십 년은 팔십팔 퍼센트, 이십 년은 백 퍼센트 확률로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꾸준히 하는 것, 인내심은 성공 확률을 나에게 유리하도록 만들 수 있는 필수 요소입니다. 그것을 알고 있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의 차이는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A와 B가 어느 위대한 기업에 동시에 투자를 했다고 가정했을 때 주가가 오를 때는 축제를 즐깁니다. A는 냉철한 기업 분석, 분기마다 이피에스 성장, 피이알, 영업이익 이런 것들을 보고 투자를 했고, B는 내가 좋아하는 기업, 제품, 인물, 기업의 비즈니스를 보고 감동을 받아서 투자를 했습니다. 그러나 투자를 하면 반드시 올 수밖에 없는 대폭락장에 A는 이피에스 감소, 고피이알, 마진 감소 등 이런 것들을 보고 십 퍼센트의 손실을 보고 손절을 쳤습니다. 그러나 B는 대폭락장에도 피이알이나 이피에스나 이런 것들을 보지 않고 오직 기업의 성장, 인물의 사업력, 어려운 상황에서도 기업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투자를 이어갑니다. 기업을 사랑하지 않으면 하락장에 손절로 손실을 보지만 사랑하는 기업에 투자를 한다면 하락장에 오히려 더 저가에 매수할 수 있고 하락장에 덜 예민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오히려 이성적인 척하는 분석가들보다 더욱 이성적인 판단으로 주가는 떨어졌지만 꾸준히 성장하고 있는 나의 기업을 싸게 사들입니다. 경제 상황이 좋아지거나 호재가 발표가 되면 냉철한 척하는 분석가들은 여전히 고평가입니다. 이피에스가 아직 오르지 않았습니다. 뭐 피이알이 어떻습니다. 이런 똑똑한 척하는 얘기를 할 때 기업이 힘들 때 진짜 본질을 보고 계속적으로 매입을 해 적립식으로 주식을 매수한 사람은 바닥 근처부터 수익을 다 먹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면 다른 사람들은 야, 그거 다 결과론적인 거지 라고 말씀하실 수 있지만 역사가 그 결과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결과가 나오기 전에는 모르는 것이지만 역사적으로는 틀린 적이 없죠. 주식을 모르는 사람이나 주식 초보들이 꼭 하는 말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다를 거야. 콜밖에 없는 게임판에서 이번엔 짝이 나올 거야 라고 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만약에 자본주의 시스템이 무너진다면 짝이 나올 수도 있겠네요. 하지만 자본주의가 살아있는 이상 독점하는 기업, 위대한 기업은 우상향할 수밖에 없습니다. 위대하고 독점을 하는 기업이 우하향하는 거 보셨나요? 테슬라는 아무도 못한다는 것을 꿈꾸고 또 그 꿈을 현실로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또 그것들이 우리의 손바닥 안으로 들어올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테슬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업의 진정한 가치를 보고 장기 투자를 한다면 그에 맞는 큰 선물을 안겨다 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들도 위대한 기업, 사랑하는 기업에 투자를 하시고 백 퍼센트의 수익 확률을 얻어보시는 걸 어떨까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